안산에서 너무 좋은 기억들이 많았어요. 가장 큰 기억은 안산팸이었던 것 같은데, 안녕하세요, 김태우입니다. 삼월을 마지막으로 안산을 떠납니다. 아예 떠나는 건 아니에요. 부모님은 안산에 거주하시고 저만 천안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십 대 때는 정말 많은 기억이 있어요. 안산팸에서 영상활동도 했었고 북컬트라는 사업도 했었고 뜻대로 되지 않아서 상하차도 이 년을 넘게 했었고요. 그래서 그런지 삼십 대 때는 아, 이걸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막막하더라고요. 근데 벌써 서른세 살이 됐습니다. 근데 이게 무슨 일이야? 방송을 하면서 좋은 사람들을 너무 많이 만났고 또 감사하게도 방송이 제 생각보다 너무 잘 되고 있고 숏폼 활동도 우상향 그래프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어요. 상하차 할 때 원룸을 살았었는데 그 시절에는 꿈도 못 꿨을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됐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앞으로 더 좋은 곳에서 좋은 영향을 받고 좋은 방송, 좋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빌어서 방송에 항상 자리해 주시는 분들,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 정말 너무너무 정말 너무 정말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